안녕하세요. 오늘은 분수를 소수로 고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도안을 보시면 십분의 일, 또 십분의 일 도안, 자, 일의 도안, 그 다음에 십의 전판이 이렇게 적혀 있고요. 밑에는 소수로 변경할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. 그러면 한번 교환을 해볼까요? 자, 십분의 일은 십 등분의 점이 하나라는 말이죠. 자, 이거는 영 점 일의 개수가 한 개라는 말과 같고요. 자연수가 없어서 영 점 일이 됩니다. 자, 십분의 일은 영 점 일로 소수로 교환되었고요. 십분의 삼은 십분의 일이 세 개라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. 자, 십분의 일은 영 점 일이 세 개라는 말과 같으니까 답은 영 점 삼이 되었네요. 그 다음에 자, 십분의 구는 십분의 일이 아홉 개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그럼 영 점 일이 아홉 개라는 말이 같고 자연수가 없으니까 영이고, 자, 십분의 구 분수는 소수로 변경하면 영 점 구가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백 등분이 나왔습니다. 자, 우리가 음, 십분의 일은요. 십분의 일은 영 점 일과 같고요. 백분의 일은 영 점 영일, 소수 둘째 자리 개수랑 답이 같아집니다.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백분의 칠은요. 백분의 일이 일곱 개가 있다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있다는 말은 영 점 영일이 일곱 개가 있다는 말이랑 같습니다. 자, 영 점 일의 개수는 없고요. 자연수가 없어서 백분의 칠을, 자, 밑에다가 답을 적을게요. 소수로 교환하면 영 점 영칠이 됩니다. 자, 소수 둘째 자리 개수랑 같아집니다. 백분의 일은. 백분의 구는요. 백분의 일이 아홉 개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그러니까 영 점 영일이 아홉 개 있다는 말과 같죠. 자, 영 점 일의 자리였고요. 자연수가 없네요. 그래서 영, 그렇죠. 영 점 영구가 되겠네요.
자, 백분의 삼도 해보겠습니다. 백분의 일 자리가 세 개라는 말이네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는 영 점 영일이 세 개랑 같다는 말이겠죠. 영 점 일의 개수 없고 자연수가 없어서 답은 소수로 변경하면 영 점 영삼이 되겠네요. 이번에는 천자리도 나왔습니다. 자, 천분의, 천분의 일이죠. 자, 우리 천분의 일은요, 소수 셋째 자리 개수랑 같습니다. 영 점 영영일과 같아요. 그래서 천분의 일은 자, 영 점 영영일과 같고요. 영 점 영일의 개수가 없고 영 점 일의 개수 없고 그 다음 자연수가 없죠. 그래서 천분의 일의 소수로 교환하면 영 점 영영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천분의 오는 천분의 일이 다섯 개가 있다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, 넷. 다. 다음에 영 점 영영일의 개수가 다섯 개라는 말이고 영 점 영일의 개수는 없죠. 영 점 일의 개수도 없고 자연수도 없어요. 그래서 천분의 오라는 분수를 소수로 교환하면 영 점 영영오가 됩니다. 쉽죠, 여러분? 자, 천분의 구도 한번 해볼까요? 천분의 일이 아홉 개가 있다는 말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는 영 점 영영일이 아홉 개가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. 자, 영 점 영일의 개수가 없죠. 영 점 일의 개수도 없고 자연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소수로 변경하면 천분의 구는 영. 그렇죠. 읽어볼까요, 친구들? 영 점 영영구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자, 일과 십분의 칠도 한번 소수로 교환하겠습니다. 자연수 한 개. 자, 십분의 일이 일곱 개가 있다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는 영 점, 그죠? 영 점 일의 개수가 일곱 개가 있다는 말과 같고 자연수가 내려오죠. 한 개. 그래서 일 점 칠이 됩니다. 자, 부, 어, 분수를 소수로 교환하면 일 점 칠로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와 십분의 삼, 자연수가 두 개라는 말이네요. 한 개, 두 개. 십분의 삼은 십분의 일이 세 개라는 말이죠. 자, 십분의 삼은 자, 영 점 삼이 되겠죠. 그리고 자연수 내려오죠. 그래서 소수로 교환하면 이 점 삼이 됩니다.
자, 오와 십분의 일도 한번 해볼까요? 자연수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십분의 일이 하나죠. 자, 십분의 일은 영 점 일이 되고 자연수 다섯 개가 내려와서 소수로 고치면, 그쵸, 오 점 일이 되겠죠. 자, 백등분도 한번 해볼게요. 이와 백분의 일. 자, 자연수가 셀 수 있는 것, 개수를 한 개, 두 개 이렇게 셀 수 있는 수가 두 개라는 말이네요. 한 개, 두 개. 그 다음에 백분의 일이 하나, 하나. 그러면 자, 백분의 일은 영 점 영일이 됐고 영 점 일의 개수 없고 자연수가 두 개네요. 그래서 이와 백분의 일을 소수로 교환하면, 자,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? 그쵸? 이 점 영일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점 영일로 소수로 한번 교환해 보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일과 백분의 삼도 해볼까요? 자연수 하나, 백분의 일짜리가 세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. 자, 백분의 삼은 영 점 영삼이 되겠죠. 영 점 일의 자리 없고요. 자연수 한 개. 그래서 일 점 영삼으로 소수로 교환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 오와 백분의 칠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셀 수 있는 수가 다섯 개네요. 자연수가 다섯 개라는 말이죠. 자, 백분의 칠은 백분의 일이 일곱 개가 있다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자, 그러면 백분의 칠은 영 점 영칠이 되죠. 자, 영 점 일의 자리 없고요. 셀 수 있는 수가 다섯 개니까 답은 소수로 교환하면 오 점 영칠로 이렇게 고쳐졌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우리 천분의 일짜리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오와 오와 천분의 삼이죠. 셀 수 있는 수가 다섯 개라는 말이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 다음에, 그 다음 천분의 삼은요. 천분의 일이 세 개가 있다는 말이죠. 자, 천분의 삼은 영 점 영영삼과 같죠. 자, 영 점 영일의 자리 없고요. 영 점 일의 자리 없고 자연수 다섯 개가 내려오면 오 점 영영삼이 되겠네요. 자, 소수로 변경하면 오 점, 그쵸, 영영삼으로 교환이 되었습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분수를 소수로 지금 교환하는 거 하고 있죠. 이와 천분의 일, 셀 수 있는 수 두 개.
한 개, 두 개. 그 다음 천분의 일 자리 하나. 자, 그러면 천분의 일은 영 점 영영일과 같고요. 자, 영 점 영일의 자리 없고요. 영 점 일의 자리 없고요. 자연수 두 개네요. 그래서 답은 자, 소수로 변경하면 이 점 영영일로 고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칠과 천분의 구 셀 수 있는 수가 그렇죠. 일곱 개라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자, 천분의 구는 천분의 일 자리가 아홉 개가 있다는 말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천분의 구는 영 점 영영구랑 같겠죠. 자, 영 점 영일의 자리 없고요. 영 점 일의 자리 없고요. 셀 수 있는 수 일곱 개가 있죠. 그래서 답은 칠 점 영영구가 되겠죠. 소수로 변경하면 칠 점 영영구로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분수를 소수로 변경하는 걸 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어, 분자의 자리가 교환이 되어서 변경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